Heading back to what used to be home, passing by those little towns I know so well, stopping for gas and then I'm behind the wheel again.
여러분들은 브랜드를 알아보실 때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나요? 가장 좋은 방법은 그 브랜드를 만든 사람의 생각, 의도를 직접 들어보고 직접 입어보는 게 가장 효과적일 수는 있지만 그게 쉽지는 않죠. 그 다음에는 뭐 다양한 채널들을 통해서 그 브랜드 제품에 대한 리뷰 혹은 인플루언서의 생각, 이런 것들이 그 브랜드가 아, 이런 무드구나 하는 것들을. 하지만 이 패션이라는 것은 음식과 마찬가지로 개인의 취향, 기호가 듬뿍 담긴 분야이기 때문에 정답이라기보다는 매우 주관적인 이러한 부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 개인적인 주관이 듬뿍 담긴 브랜드 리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그 브랜드는 바로 코모리가 되겠습니다.
아, 기장이요? 하지 마라. 아, 네, 뭐.
밥벌이도 못하는 남편이 내게 합니다. 소감 한마디만 해.
장난 안
됐다. 오늘 쓸 거 끝났다. 일해라. 자, 오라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우리나라에서 정말로 많이 알려져 있는 반면에 코모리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못합니다. 그 이유가 뭘까요? 이 두 브랜드의 공통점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품질 좋은 비싼 원단의 기본적인 낙낙한 실루엣, 동양적인 체형에 딱 맞는, 어떻게 보면은 여유로울 수 있는 이러한 패턴을 가진 옷들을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만나본 한국 분들은 대체적으로 자켓에 있어서 주름이나 구김을 가는 것을 싫어합니다. 딱 떨어지고 좀 이러한 느낌의 자켓을 좋아하는데 오모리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완벽히 부합을 하죠. 코모리는 완전 다릅니다. 이것은 참 이 옷을 받아보고 나서 처음 든 생각은 아, 진짜 일본은 대단하다라는 거였습니다. 전혀 대중적인 원단, 대중적인 봉제 방식이 아닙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어쩌면은 싫어할 수 있는 이러한 주름들, 그리고 원단 자체도 되게 빈티지함과 그런지함이 가득한, 옷장에서 막 십몇 년간, 이십 년간 처박혀 있다가 꺼낸 듯한 이러한 느낌의 원단인데, 이게 과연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팔면은 팔릴까요? 우리나라에서는?
What's the matter with you?
어, 좀 나려 입어라. 너 왜 그래? 뭔가 이상한 할아버지. 참견하기 좋아하고
Don't lose control. I'm speeding fast to chase my soul.
이 자켓은 클래식한 디자인을 차용했지만 완벽하게 캐주얼한 자켓입니다. Uncon structure, 즉 안에 어떠한 부자재도 넣지 않고 uncon이라도 얇은 심지 이런 걸 덧대기도 하는데 이거는 그런 것들이 아예 없어요. 마도메라고 하는 버튼홀 마감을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손으로 한 것 같은데 진짜로 대단합니다. 그리고 이쪽에 전부 다 감탄밖에 안 나오네요.
You left me stranded, looking like a fool. All those nights alone in our bedroom. You
저는 아이템 한두 가지 사진 몇 장 가지고 어떠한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논하거나 그 브랜드의 퀄리티를 논하기에는 성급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전에 제가 오라리, 그라프페이퍼, 코모리 이 세 브랜드를 언급했을 때는 그 세 브랜드 전부 다 제가 직접 입어보지 않았고 사진 몇 장 가지고 인터넷에서 주워 들은 정보 가지고 성급하게 판단했다는 점을 이 자리를 들어서 진심으로 사과드리면서 지금 현재 이 세 브랜드를 물론 개별적인 아이템이지만 경험하고 난 다음에 바라보는 시각은 완벽히 전과는 달라져 있습니다. 오라리와 그라프페이퍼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세련된 이 무드에 도시에 잘 관리된 애완견 같은 우아한 이러한 느낌이 나는 시티 시티한 부드러운 이미지의 브랜드인 것 같고, 코모리는 다릅니다. 코모리는 오히려 그러한 부드러운 보이들에게 막 일로 와봐, 행님 철근하려고 하는데 백 원만, 이렇게 할 수 있는 이 거칠고 터프한 이런 무드가 있는데, 이것은 제가 봤을 때 빈티지하고 그런지한 무드에서 나오는 코모리만의 매력이 그러한 스타일링을 가능하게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우리나라에서 참 코모리 같은 브랜드가 나와도 버티기가 쉽지 않은 이유가 제 생각에는 다양성의 이해에 대한 부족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우리나라만의 이 장점이 정말 많고 길을 가더라도 우리나라만큼 패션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이렇게 하는 참 나라도 드물고 그게 장점이기도 하죠. 하지만 이 유행에 너무 집중하고 메인스트림에 집중하다 보면은 그 밑에 소수들이 즐길 수 있는 이 서브컬처나 서브패션 같은 이러한 것들을 자칫 잘못하면 아, 저게 뭐야 하는 식으로 이제 존중보다는 비아냥 이렇게 할 수 있는 아쉬움 때문에 그런 특색 있는 브랜드들이 꾸준히 길을 나가기가 힘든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지방에 살아서 더 그런 걸 느꼈는지도 모르겠어요. 어디 길 가다 보면은 그런 시선들이 참 조금 아쉽기도 했고, 어, 그리고 제, 저도 이십 대 때는 약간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내가 이걸 아니까 내가 입으면 패션이고 모르는 네가 입으면 유행이다 하는 이러한 어설픈, 아, 그 지금 생각하면은 진짜로 그때 나는 철이 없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전에는 패션 패션 하면서 이게 진리지, 이게 짜세, 이게 끝판왕 이렇게 막 열정 넘치던 친구들이 하나둘씩 관심을 끊고 이제는 더 이상 찾아보기가 힘든 제 상황에서는 지금은 어떤 패션이든 뭐 메인이든 아니면은 비주류 어떠한 스타일, 자신만의 개성을 갖고 있든 유행을 따르든 그런 거 상관없이 패션에 관심만 있다면은 아, 멋있어요, 참 멋집니다, 이런 식으로 인스타그램의 습관성 따봉이 아닌 현실판 엄지척을 날려주고 싶은 게 제 지금 솔직한 마음입니다. 이 친구 무슨 패션 비둘기 같은 <laughs> 소리 하고 있네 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, 그래요. 옷은 누군가에게는 옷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옷 이상의 가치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. 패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남을 좀 이렇게 갈등하고 이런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막 열내는 이러한 기능보다는 조금 더 마음의 온기를 유지할 수 있는, 서로 격려하고 자기 목소리 내면서 패션은 이런 거야 하는 사람도 존중해주고, 아니면 이렇게 막 모든 것들을 그냥 존중해주면서 남에게는 강요하지 않는 그런 좀 비둘기 같은 <laughs> 즐거운 패션 생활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<laughs> 비둘기 같은 컨텐츠로 찾아오는 느린 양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올게요. 으아, 쪽팔림을 무릅쓰고 막 찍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요즘에 유행하는 이 슬로우 패션에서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바로 원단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원단에서 패스트 패션과의 그 간극을 메울 수가 없기 때문에 원단에 좀 신경 많이 쓰는 슬로우 패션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